재생크림 인기 추천 상품 에르쯔틴 리제너레이티브 실트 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크림은 50g 용량으로 모든 피부에 적합하고 특히 안티에이징 효과가 기대되는 제품이에요. 사용기한도 2025년까지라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크림 타입이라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력도 정말 좋아요. 리뷰를 보니 피부 진정과 재생에도 효과적이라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특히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사용 후에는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고 자극 없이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만족스러워요. 가격 대비 효능이 뛰어난 제품이라 생각해요. 꾸준히 사용해보면 더 좋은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라로슈포제 NEW 시카플라스트 밤 B5 플러스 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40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진정과 보습 효과가 뛰어난 크림이에요. 특히 무향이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크림의 가장 큰 장점은 판테놀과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준다는 점이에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세안 후 기초 단계에서 발라주면 되고 자기 전에는 슬리핑팩처럼 듬뿍 바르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저는 겨울철 건조한 날씨에 특히 잘 사용하고 있는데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더라고요. 게다가 흡수도 잘 돼서 끈적임 없이 마무리된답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제 피부를 위해서는 아깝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바르덤 피부과 레이저 재생관리 후 진정 케어 EGF 크림은 점 제거 후 피부 재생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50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 가능하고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까지 갖추고 있어요. 특히 무향이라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발림성이 정말 부드럽고 촉촉해서 바르고 나면 즉각적으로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똑딱이 캡 덕분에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거꾸로 세울 수 있는 튜브형 디자인이 정말 실용적입니다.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 특히 레이저 시술 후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매끈하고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